어, 오늘 소개드릴 이 매물은 세 번째 매물입니다. 여기는 일광 멘탈 케어팜이에요. 어, 차를 여기에 주차를 하고 한번 제가 내려가 보겠습니다. 주차를 하고 요 길 따라서 제 차가 사륜이 아니라서 사륜이면 차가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제 차는 사륜이 아니라서 여기까지는 못 오고 저 위에 대놓고 여기까지 걸어옵니다. 어, 사륜은 차가 여기까지 내려와요. 그리고 여기 조금 더 어, 바닥을 고르면 요 계곡에까지 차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금방 제가 차를 위에 대놓고 여기까지 걸어 내려왔죠. 요 계곡을 건넙니다. 계곡이 정말 좋지 않습니까? 폭이 제법 넓죠. 이 물은 사시사철 흘러내립니다. 이 깨끗한 물이 저 위에서부터 아주 맑고 깨끗한 물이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어, 이 땅의 백오십 미터를 이렇게 아름다운 계곡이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쪽 전면 저기 어, 분홍색 꽃들이 피어 있죠. 배롱나무하고 칸나 꽃이 피어 있는 이쪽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계곡과 접하고 있는, 아마 부산 근교에서 이런 땅을 찾기는 힘들 겁니다. 힐링하기 가장 좋고 정말 휴식, 치유, 뭐 웰빙 바로 여기에 다 있죠. 이 계곡을 장화를 신고 건너도 되고, 제가 그전에는 여기에 징검다리를 놔놨었는데 요즘 여기에 <laughs> 좀 뭐 여러 군데를 관리하다 보니까 좀 많이 소홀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징검다리를 조금 계속 보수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없습니다. 근데 조금만 여기에 신경을 쓰면 돌을 놓으면 장화 신지 않고 징검다리를 건너는 그런 또 멋을 한번 느낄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또 돌계단을 올라가는데 여기도 나중에 세멘 작업만 조금 하면 어, 계단을 만들, 세멘 계단으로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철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도 됩니다. 여기에 나중에 포크레인으로 다시 한번 더 이 계곡을 정비를 할 텐데 그때 여기를 조금 보강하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올라오면 정면에 보이는 곳이 중앙연못입니다. 어, 뭐 연못이라서 큰 건 아니고 아주 얕은 중앙연못이고, 어, 코스모스가 피어있는 이 오른쪽 저기가 농막이 있는 쪽이고 그 반대쪽이 밭입니다. 여기 배롱나무가 예쁘게 피어있죠. 먼저 농막 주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농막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큰 마당이 나오죠. 아이고, 이거 또 관리 안 했더만 풀이 거세 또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여기에는 어, 오른쪽에는 제피나무를 전부 다 이렇게 심어놨고, 왼쪽은 처음에 제피나무 가식해 놨다가 다 뽑아서 저 밑으로 다 옮겨고 지금은 이제 몇 그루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 농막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예쁜 어, 배롱나무를 두 그루를 심어 놨는데 아주 뿌리를 잘 내렸어요. 어, 제피나무도 여기에 몇 그루 놔놓은 것은 새로 잎이 나가지고 싱싱하게 자라납니다. 어, 여기에 농막 입구에 수로 연못이 하나 있고, 어, 뒤쪽으로 가면 수로 연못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조금 청소를 안 해가지고 좀 어수선한데 여기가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수로 연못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 들어가면 어, 여기는 이렇게 연못이 제법 깊어요. 그리고 뒤에는 버섯을 재배하고 있고, 아, 이거 저 제피나무 또 한번 소개해 드려야죠. 한번 보세요. 열매가 빨갛게 이런 열, 열매가 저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작년에 저 한 나무에서 딴 열매로 가지고 일 년 내에 어, 제피 가루를 먹었는데, 어, 저거는 그냥 집사람이 자꾸 딸라는 걸 따지 말아 했습니다. 그냥 관상용으로 놔둔다고. 보기 좋지 않습니까? 한 그루입니다. 한 그루. 어, 여기는 수영장이 하나 있는데 이건 나중에 철거할 거예요. 어, 수영장은 어, 아들이 쓴다고 해서 원래 여름에 설치했는데 여기 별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 별 쓰임새가 없어서 이거는 그냥 싼 가격에 어, 그냥 판매할 겁니다. 판매하고 여기는 깨끗하게 정돈을 해서 여기도 마당이에요. 큰 마당. 이 면적 전체가 뒤에 마당인데 위에를 보시면 이렇게 완전 숲입니다. 어, 나무 숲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뒷마당. 어, 여기가 농막이 놓여 있는 자리고, 이 농막에서 바로 밑으로 보면 이렇게 아까 밑에서 소개드린 맑고 깨끗한 물이, 계곡물이 이렇게 흘러내리죠. 네, 저 위에 올라가면 웅덩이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죠. 어, 농막 쪽은 제가 소개를 다 드렸고, 여기도 물론 전기가 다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농막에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이 땅의 재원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피나무가 이쪽에 말라 죽은 나무가 많았는데 이게 정말 신기하죠. 다 말라 죽는 것 같았는데 또 이렇게 봄도 아닌데 새 잎이 다 납니다. 아, 제피나무는 정말 생명력이 강해요. 이 나무도 뭐 죽은 줄 알고 뽑아 버리려고 했는데 보세요. 이게 결실주거든요. 또 잎이 이렇게 나요. 여기도 다 말라 죽은 것 같았는데 또 잎이 나고. 이거 뭐 뭐라고 하나? 회춘이라고 해야 되나? 부활? 부활? 부활이 어울리나? <laughs> 아유, 코스모스도 아주 예쁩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중앙연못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여기에 이렇게 얕은 수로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중앙연못 물이 미니 연못으로 가도록 이렇게 수로를 만들어 놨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제피나무를 심어 놨습니다. 어, 전부 제피나무 밭이에요. 이 안쪽에. 제초 작업을 안 해가지고 어디가 제피고 어디가 풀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그래도 입구 쪽은 다 제피나무가 보이죠. 여기는 어, 배롱나무하고 벚나무도 많이 심어 놨어요. 아, 여기도 이 배롱나무가 참 잘 자랐죠. 여기 보면은 제가 삽으로 삼 일 동안 만드는 미니 연못. 아이고, 여기도 풀을 안 베가 엉망이네. 자, 여기 보면 칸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 여기서 미니 연못에서 다시 이제 밑으로 가면 여기는 다 밭이에요. 밭인데 이쪽은 저번에 제초 작업 하다가 다 못 해가지고 여기는 그대로 놔놓은 곳이에요. 여기는 비무장지대가 되었습니다. 요 오른쪽은 전부 다 제피나무를 다 심어놨어요. 여기에 제피나무가 근 한 오백 주 이상 될 것 같은데 요, 요 밭에 심어져 있는 것만 해도, 아, 이것도 전부 다, 다 말라 죽었는데 잎이 새로 납니다. 신기하죠? 정말 제피나무는 생명력이 강합니다. 여기서 보면 요 밭에 에, 들어오는 요 입구 쪽은 제초 작업이 안 돼 가지고 풀이 많고, 이쪽은 제초 작업하고 매트를 다 깔아 가지고 풀이 부분적으로만 조금 보이고 깔끔하죠. 여기 전부 다 제피나무를 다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요거는 제피 비슷한 건데 산초예요, 산초. 어, 이 밭에 어, 뜻하지 않는 산초나무가 많이 들어와 가지고 한 열 몇 그루가 됩니다. 지금 열매가 아주 원래 많이 열리더라고요. 이것도 제피나무인데 죽은 줄 알았어요. 죽은 줄 알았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신기하죠? 잎이 또 납니다. 다 말라 죽어가지고 뽑아내버리려고 했는데 또 잎이 나네요.
음, 여기는 무화과 나무도 있고, 어, 여기 온 요쪽, 요 면이 원래는 고추, 배추 이렇게 농사 짓던 땅입니다. 근데 저희들이 어, 멘탈 케어팜을 네 군데나 관리하다 보니까 이게 농사를 못 짓고 나무만 이렇게 심어 놨어요. 여기서 또 도랑을, 작은 도랑을 하나 건너면 이 아래쪽도 다 멘탈 케어팜 땅입니다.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저 위에 이제 제피나무, 제가 화면을 한번 당겨 볼게요. 이것도 다 제피나무예요. 이 밭에는 전부 제피나무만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나중에 어, 제초 작업을 싹 하면 약초나 이런 걸 심기에 참 좋아요. 자세히 보시면 이게 다 제피나무죠. 제피나무가 엄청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 이제 어, 이거는 대봉이죠. 대봉. 대봉이나 그 다음에 이거는 꾸치뽕. 그 다음에 여기에는 저 뒤에는 분홍색 배롱나무도 있고, 어, 꾸치뽕이 많이 심어져 있죠. 여기도 밭입니다. 밭. 이거는 제초 작업해서 그나마 좀 깔끔한데, 어, 제피나무를 쭉 관리해 보니까 그 민초피라고 하는, 민초피는 어, 잘 적응을 잘 못해요. 제가 관리를 잘 못해서 그랬는지 대부분 다 죽어버렸습니다. 어, 몇백만 원 그냥 공중에 붕 날라갔습니다. <laughs> 저 아래쪽에서부터 저 밑으로 한, 한 사십 미터 정도 더 내려가야 됩니다, 땅이. 근데 여기는 어, 관리를 안 해가지고 지금 전부 다 잡초가 우거져 있죠. 여기도 다 제피나무고, 어, 중앙은 전부 다 배롱나무를 이렇게 다 심어 놨습니다. 배롱나무를 심어 놨는데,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관리를 안 해주면 엉망이죠. 어, 땅은 임자를 잘 만나야 됩니다. 또 우리가 어, 사람들이 땅을 고를 때도 또 좋은 땅을 골라야 되죠. 이 땅은 좋은 땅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관리를 못 해가지고 아이고 엉망진창입니다. 저 아래, 저 아래까지 내려가기 다리 힘이 빠져서 끝까지는 못 가겠습니다. 저 큰 나무 있죠. 큰 나무 있는 데까지가 끝입니다. 여기서부터 위로 쭉 어, 내려왔던 길이 다 어, 일광 멘탈 케어팜 땅이에요. 아, 오다 보면 이렇게 또 예쁜 걸 보면 갑자기 힘이 납니다. 제피나무 열매죠. 이 가에도 전부 다 제피나무가 다 심어져 있는데 풀에 가려가지고 제피나무가 지금 숨을 못 쉽니다.
이거 다 제피나무인데, 어, 풀이 더 빨리 크죠? 보입니까? 이 제피나무? 이거 다 제피나무예요. <laughs> 자, 이 땅을, 어, 될 수 있으면 이 땅은, 어, 매매가 되더라도 최고 마지막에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희들이 이 땅이 좀 면적이 큽니다. 이 땅이 크기 때문에 다른 게 먼저 매매되고 이게 매매가 안 되면 여기에 멘탈 케어팜을 꾸미면 정말 좋아요. 백오십 미터를 계곡을 접하고 있고, 이쪽으로는 또 울창한 숲을 끼고 있고, 저 위쪽에 이 땅 최고 끝에 위에는 오염되는 오염원이 없어가지고 깨끗한 물이 항상 내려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면적도 크고 또 여기에 조금 더 추가로 땅을 매입해 가지고 규모를 키우면 엄청난, 어, 멋진, 어, 치유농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어느 게 먼저 되든 먼저 되는 것부터 매매를 할 계획입니다. 와, 이거 한번 보세요. 제피피 지금 가을인데도 잎이 이렇게 너무 좋죠. 어, 재원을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땅의 면적은 사백팔십육 평이고 용도는 지금 여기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답. 용도는 답으로 되어 있고, 어, 제가 영상을 소개해 드린 것처럼 들어온 입구에서부터 아주 길게 늘어져 있습니다. 저 위에 상단에 저 농막 있는 저 끝지점에서부터 해서 저 아래까지 바로 이 계곡을 접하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큰 배롱나무를 심어 놓고 밭 전체에는 제피나무를 심어 놨는데, 어, 저희들이 제피나무 잎을 봄에 수확해 가지고, 어, 장아찌를 담는 이 그 재료를 여기서 채취합니다. 여기는 농약 한 번도 안 친 정말 청정지역이죠. 자, 이건, 어, 사백팔십육 평의 논으로 되어 있고, 어, 요 면적이 사백팔십육 평이니까 경영체 등록도 가능하고요. 어, 가격은 평당 칠십에 내놨습니다. 현재 평당 칠십. 주변에 평당 다 이렇게 백만 원 이상 하는데 저희들은 일단 칠십에 내놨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굳이, 어, 매매가 안 돼도 관계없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여기가 일광인데도 일광에서 하면 제일, 어, 제가 싼 가격에 지금 매물로 내놨을 거예요. 어, 투자 가치가 있는 매물이에요.
자, 오늘은 부동산 매물 세 번째 일광 멘탈 케어팜을 소개해드렸습니다.